민주당의 최근 당청 관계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보니까 최근에 만찬에서 화제가 된 발언이 있었습니다. 대통령이 이제 농담으로 정청래 대표에게 혹시 반명이십니까? 라고 얘기하니 정청래 대표가 아니다, 우리는 모두 친청와대다 라고 해서 파안대소를 했다라는 내용이 이제 그날 대변인을 통해서 이제 서면 브리핑으로 알려졌는데, 그날 오전이 1인 1표제로 이제 공개 석상에서 최고위에서 좀 충돌이 있었던 날이에요. 이 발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저는 어쨌든 갑자기 상대방한테 푹 던질 그런 질문치고는 조금 날이 서 있잖아요.
네.
여당 대표한테 혹시 반명이십니까? 갑자기.
네.
그러면 혹 이거 뭐지? 라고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정청래 대표가 정말 잘 받아쳤어요. 저는 친명이고 친청입니다. 친청이란 거는 친청와대입니다.
네. 그렇죠.
정말 이거는 120점짜리 답변이에요.
네.
그래서 파안대소하고 많이 풀어졌다, 그 다음에 화합 분위기로 갔다, 이런 취지인 것 같은데, 근데 이게 공개석상에서 한 게 아니고 그 다음날 대변인을 통해서 브리핑 형태로 나왔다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조금 윤색이 되지 않았을까? 왜? 너무 깔끔하니까. 혹은 약속 대련이 아닐까? 질문이 너무 공격적이잖아요. 그런 의심은 조금 합니다.
앞뒤 상황이 사실 어떤 대화 중에 이제 그런 얘기가 나왔는지 이런 맥락들은 사실 공개가 안 됐으니까요.
네. 마치 정부 업무보고 때 대통령께서 갑자기 말이 참 기십니다. 하는 거하고 비슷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혹시 반명이세요? 굉장히 당황했을 것 같은데. 약속 대련 아니면 조금 윤색된 거 아닌가? 어쨌든 취지는 비슷하겠죠. 예.
실제로 그 발언을 한 상황을 보면 1인 1표제로 그 주말에는 박소연 대변인과 강득구 최고위원이 약간 설전을 SNS 상에서 벌이기도 하고 그런 상황이었어서 혹시 이 발언에 뼈가 있다라는 해석도 있고 이제 정말 당권 경쟁이 시작된 게 아니냐 이런 해석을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럼, 네. 이미 당권 경쟁은 시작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시작됐다고 보시나요?
예, 예. 의원들만 보지 말고, 각 지지자들의
네.
커뮤니티 같은 데 들어가 보면 생각 이상으로 이미 많이 좀 멀어져 있습니다.
네.
멀어져 있고 상대에 대해서 좀 험한 얘기들을 많이 해요. 같은 당이라고 보기에는 그걸 감안하면은 완전히 이거는 갈라져 있고요.
네.
지지자들은.
근데 그 엘리트 정치인들은 공개석상에서 또 얘기를 해야 되고 항상 노출이 되는데 그 익명으로 하는 지지자들처럼 그렇게 똑같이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근데 어차피 뭐 당권 경쟁이다, 뭐 또 좀 더 두고 보면은 저 지방의회, 저 지방선거, 공천 뭐 이런 것들도 다 지금 1대1로까지 지금 가려고 하는 상황에서 최대한 많은 그 당원들의 지지를 얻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게 좀 절박하신 분들은 가끔씩 그 당원들에게, 자기 쪽 지지자들에게 호소하는 또 만족시키는 그런 강성 발언들이 툭툭 튀어나오곤 하지요.
네. 네. 당원들을 겨냥한
예, 이미 시작됐다, 당권 경쟁은.
이미 시작됐다.
예.